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팝아트 곤방대에 물고 있는 오드리 헵번 배경으로 영상을 촬영해 봅니다. 제가 좋아하는 오드리 헵번이에요. 이렇게 팝아트에 이렇게 캠퍼스에다가 오드리 헵번을 그려봤는데요. 멋지죠? 제 작품입니다. <laughs> 그리고 또 이렇게 하영다육이 닉네임 간판도 제 작품이고요. 제가 몇 년 동안 포카트를 취미로 배우고 있거든요. 정말 재밌어요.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 이렇게 팝아트도 하고 그러는데요. 팝아트 정말 재밌습니다. 오늘은 웨이스트 레인보우를 새 식구를 소개 좀 시켜드릴까 합니다. 일주일 전에 분갈이를 해놨는데요. 이렇게 웨이스트 레인보우가 깍지가 좀 많이 타는 아이예요. 이렇게 이쁜 아이들한테 이렇게 깍지가 달라붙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몇 개를 보냈는데요. 이렇게 깍지 때문에 다 보낸 거예요. 처음에는 몰라서 보냈고, 두 번째도 농장에서 왔는데 그 아이는 이렇게 처음 잎장 속에 이런 데를 들여다보고 살충제를 쳐주고 했는데도 자꾸 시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파봤어요. 뿌리를 봤더니 뿌리에가 이렇게 달라붙어 있는 거예요. 결국은 못 살리고 다 갔는데요. 그래도 웨이스트 레인보우가 너무 예쁘잖아요. 색감 너무 예뻐요. 장미꽃 같죠? 그래서 항상 미련이 남았었는데요. 결국 또 이렇게 데리고 왔네요. 요번에는 정말 깍지한테 안 뺏기고 잘 키워보려고 합니다. 수시로 이렇게 잎장 요 사이에 자주자주 들어봐줘야 돼요. 이런 잎장 사이에 이런데 그 목대 같은데 이런데 막 끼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물을 줘도 좀 잎장이 시들거린다 하면은 그거는 뿌리가 문제가 있거든요. 뿌리를 파봐서 확인을 해봐야 돼요. 뿌리에도 깍지가 있어요. 그래서 제 그냥 경험담인데요. 정말 웨이스트 레인보우 깍지가 좋아하는 아이랍니다. 그러니까 항상 수시로 들여다봐 줘야 돼요.
이번에는 조금 묵둥이 얼큰이로 데리고 왔거든요. 엄청 예쁘죠? 이렇게 예쁜데 아이고 참 저는 몇 개를 보냈으니 이제 일주일 정도 돼서 물 줄 때가 됐거든요. 조금 이제 내일이나 지금 밤에 주면 안 되고요. 내일 낮에 해 뜨면 그때 물을 줄까 해요. 예, 화분은 이렇게 다이소에서 사온 화분인데요. 다이소에서 산 화분은 저렴하고 좋긴 하지만 그 받침대가 달라붙어 있어요. 그래서 그게 조금 안 좋더라고요. 물 빠짐이 잘 안 좋아요. 그나마 요즘엔 또 이렇게 다리를 조금 해놓고 이렇게 받침을 붙여놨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찌울리면 물은 빠지기는 해요. 근데 대부분 다이소 화분이 받침이 다 붙어 있어요. 왜 다 붙어놓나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게 조금 안 좋아도요. 그래도 저는 이제 가끔 다이소 제품을 많이 사용하기는 해요. 왜 저렴하잖아요. 예, 웨이스트 레인보우 이렇게 예쁩니다. 저도 이렇게 흉내 좀 내봤어요. 이렇게 돌리는 물레가 없어서 그냥 이렇게 접시 하나 엎어놓고 조금 넓은 접시로 위에다 놓고 이렇게 돌려봅니다. 참 편안하네요. 좋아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예쁜데, 아 진짜 이렇게 예쁜데 왜 깍지가 못된 깍지. 이렇게 영상 보니까 조금 자그마한 이런 웨이스트 레인보우를 합식해놨는데 정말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거 이제 요번에 하나 좀 키워보고 잘 살아주면은 저렴한 웨이스트 레인보우로 저도 합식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얼마나 예뻐요. 웨스트 레인보우 이렇게 예쁜데, 묵은둥이, 목대 있고 그런 묵은둥이 정말 예쁘더라고요. 다시 이렇게 도전을 해보는 겁니다. 웨스트 레인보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쁘게 봐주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